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시작하는 하루입니다. 자, 오늘은 막벨라 굴의 구속사적 의미에 대하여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생명 양식은 창세기 23장 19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아브라함이 그 아내 사라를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밭 굴에 장사하였더라. 마므레는 곧 헤브론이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우리가 지난번에는 아브라함이 막벨라 굴을 구입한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창세기 23장 16절에서 18절 말씀 보세요. 자, 16절에 아브라함이 은 400세겔을 달아 에브론에게 주었죠. 그래서 에브론의 밭뿐만 아니라 그 속의 굴과 또 사방에 둘린 수목을 다 아브라함이 샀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창세기 23장 18절에는 성문에 들어온 헷 족속 앞에서 아브라함의 소유로 정한지라. 결국 막벨라 밭과 굴 그리고 그 주변에 둘린 수목이 아브라함의 소유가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막벨라는 히브리어 마크펠라로 두 겹의 땅, 동굴이라는 뜻이죠. 잊어버렸던 만남 124페이지에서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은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작은 막벨라 굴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장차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거대한 가나안 땅을 바라보았습니다. 믿음이란 하나님의 약속을 확실히 믿고 그것을 바라보며 실상으로 성취해 나가는 것입니다. 자, 믿음에 대하여 세 가지 과정을 말씀하셨죠? 자, 믿음이라는 것은 첫째로 믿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바라보며, 세 번째로 성취시켜 나가는 거죠. 성취시켜 나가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큰 두 번째로 막벨라 굴에 묻힌 사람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사라와 아브라함이 묻혀 있죠. 창세기 23장 19절에 그 아내 사라를 막벨라 밭 굴에 장사하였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25장 9절 말씀 보니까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과 이스마엘이 아브라함도 역시 막벨라 굴에 장사를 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삭과 부인 리브가도 막벨라 굴에 장사되었습니다. 창세기 49장 31절 말씀 보세요. 아브라함과 그 아내 사라가 거기는 막벨라 굴이죠. 장사되었고, 이삭과 그 아내 리브가도 거기 장사되었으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레아와 야곱도 막벨라 굴에 장사되었습니다. 창세기 49장 31절, 나도 레아를 그곳에 막벨라 굴에 장사하였노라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창세기 50장 13절에 야곱의 아들들이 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메어다가 마므레 앞 막벨라 밭 굴에 장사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과 사라, 또 이삭과 리브가, 또 야곱과 레아, 이렇게 3대가 막벨라 굴에 장사가 되었던 것이죠. 그러므로 막벨라 굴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상들이 묻힌 장소가 되었던 것입니다. 이제 세 번째로 구속사적 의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은 사라의 매장지를 구입하였죠. 이제 막벨라 굴이 매장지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매장지 구입을 기점으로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은 확실하게 실현되기 시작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하란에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라고 명령을 하셨죠. 그리고 가나안 땅 들어갔을 때 세겜에서 하나님이 처음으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죠. 그리고 창세기 12장 7절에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약속하셨습니다. 이 땅은 1차적으로는 세겜을 가리키지만 궁극적으로는 가나안 땅을 가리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가나안 땅을 아브라함 자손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이제 막벨라 굴을 구입함으로 가나안 땅의 일부가 실제 아브라함의 소유가 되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곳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3대의 뼈가 묻힘으로 가나안 땅은 반드시 돌아가야 될 이스라엘 백성들의 본향, 고향으로 여겨지게 되었던 거죠. 그래서 훗날 느헤미야 선지자는 유다 땅을 가리켜 나의 열조의 묘실이 있는 성읍이다, 이렇게 왕에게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세 번째로 이 가나안 땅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3대가 묻힘으로 이제 모세 때는 이스라엘 백성 출애굽의 명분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옛날 조상들이 묻혀있는 약속의 땅으로 반드시 돌아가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우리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에 그 명령에 따라서 출애굽하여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었던 것이죠. 출애굽기 3장 16절 17절 보시기 바랍니다. 너는 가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는 어떤 하나님입니까? 너희 조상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곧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실로 너희를 권고하여 너희가 애굽 땅에서 애굽에서 당한 일을 보았노라. 내가 말하였거니와 내가 너희를 애굽의 고난 중에서 인도하여 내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땅으로 올라가게 하리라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올라간다는 것은 지형적인 의미보다는 영적으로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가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가야 된다. 또 조상들이 묻힌 곳으로 가야 된다 하는 의미가 그 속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은 작은 막벨라 굴을 통해서 거대한 가나안 땅을 바라보게 하셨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작은 집, 작은 각자의 처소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천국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드시 가나안 본향으로 돌아가야 되듯이 우리는 천국 본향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한 번도 낙오되지 않고 천국 본향에 다 돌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본향 조상들이 묻힌 곳으로 반드시 돌아가야 되듯이 우리도 우리 믿음의 조상들이 가 있는 천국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이 세상에 소망을 두지 말고 천국의 소망을 두고 바라보면서 한 번도 낙오되지 않고 하늘나라 본향에 다 입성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한 대로 이루어 주심을 믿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